여러분, 오늘 아침 어떻게 일어나셨나요? 알람 소리와 함께 벌떡 일어나셨다면 잠시 이 영상에 주목해 주세요. 당신이 매일 아침 무심코 하는 행동이 건강과 수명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원하신다면 아침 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오늘은 노년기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치명적인 아침 습관 5가지와 그 대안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습관은 대부분이 매일 반복하는 행동인데 노년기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지혜의 정원입니다. WHO에 따르면 노년기 건강 문제의 약 70%는 생활 습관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잠시 5분만 투자하시면 건강 수명을 10년 이상 늘릴 수 있는 아침 습관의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단순한 습관 개선만으로 심혈관 질환, 당뇨병, 골다공증 같은 노인성 질환을 효과적으로 예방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건강한 아침 습관을 만드는 방법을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이제 노년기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습관, 급하게 일어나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람 소리를 듣자마자 벌떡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 습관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알람이 울리자마자 급하게 일어나는 것은 청년기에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급격한 자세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이러한 급작스러운 움직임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급하게 일어날 때 발생하는 가장 큰 위험은 기립성 저혈압입니다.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설 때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현기증, 시야 흐림, 심지어 실신까지 유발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노년층에게 특히 위험한데 실신으로 인한 낙상은 고관절 골절 같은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 전문가들에 따르면 잠에서 깨어난 직후 우리 몸은 아직 완전히 깨어난 상태가 아닙니다. 밤새 누워있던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서며 혈액순환과 신체 기능이 급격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몸이 이런 변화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적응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서울대병원 순환기내과 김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급격한 자세 변화로 인한 기립성 저혈압은 60세 이상 노인의 약 30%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기립성 저혈압이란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설 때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러한 혈압 저하는 뇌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켜 현기증, 시야 흐림, 심한 경우 실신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은 하루 중 뇌졸중이나 심장마비 발생 위험이 가장 높은 시간대라는 연구 결과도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급하게 일어나는 행동은 척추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수록 디스크의 탄력성이 감소하고 척추 주변 근육도 약해지는데 이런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디스크 탈출증이나 요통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의학 전문가들은 아침에 몸이 충분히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급하게 일어나면 척추에 무리한 압력이 가해져 디스크나 인대에 손상을 줄 수 있다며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더욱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3분 기상법을 권장합니다. 첫째, 알람이 울리면 즉시 일어나지 말고 누운 상태에서 천천히 깊은 호흡을 3에서 5회 합니다. 이렇게 하면 심장과 폐의 기능이 점진적으로 활성화됩니다. 둘째, 누운 상태에서 손가락과 발가락부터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해 점차 팔과 다리로 움직임을 확장합니다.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세요. 셋째, 몸을 일으키기 전에 먼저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한쪽 팔을 이용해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앉습니다. 넷째, 앉은 자세에서 약 30초에서 1분 정도 호흡을 정리하고 몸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어지러움이나 불편함이 있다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일어서세요. 다섯째, 앉은 자세에서 천천히 일어설 때는 가능하면 침대 옆이나 안정된 가구를 잡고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평소 어지러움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은 이 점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특히 고혈압 약이나 이뇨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약물은 기립성 저혈압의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의사와 상담하고 더욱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습관, 아침 찬 음식 섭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무엇을 드시나요? 시원한 냉장고 물, 차가운 주스나 과일, 아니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런 습관이 있으시다면 지금부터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아침은 우리 몸의 장기와 혈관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신체의 대사 활동은 최소화되고 체온도 약간 낮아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찬 음식이나 음료를 섭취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것은 위장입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찬 음식을 섭취하면 위장 점막이 급격히 수축하게 됩니다. 이는 소화 기능을 저하시키고 위장에 심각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은 젊은 층에 비해 위장 기능이 약화되어 있어 이런 자극에 더 취약합니다. 찬 음식 섭취의 또 다른 위험은 혈관 건강과 관련이 있습니다. 차가운 음식이나 음료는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킵니다. 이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특히 심장과 뇌로 가는 혈류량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심장내과 전문의 김 교수는 아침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가장 높은 시간대입니다. 이때 찬 음식을 섭취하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혈압이 상승하고 심장에 부담을 주어 심장마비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라고 경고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이 아침에 차가운 음료를 마신 후 30분 내에 일시적으로 혈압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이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약 20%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찬 음식은 면역 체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차가운 음식이 체내 한기를 증가시켜 면역력을 저하시킨다고 보았습니다. 현대의학 연구에서도 체온 저하가 면역세포의 활동을 둔화시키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류마티스 질환이 있는 노인들은 아침 찬 음식 섭취로 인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차가운 음식은 체내 염증 반응을 촉진시키고 관절 통증을 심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아침에는 어떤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대안을 제시합니다. 첫째, 아침 첫 음료로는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밤새 손실된 수분을 보충하고 몸을 부드럽게 깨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실온이나 약간 따뜻한 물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둘째, 따뜻한 차도 좋은 선택입니다. 녹차, 생강차, 국화차 등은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생강차는 위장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아침 식사는 따뜻한 음식으로 시작하세요. 전통적인 한식 아침 식사인 따뜻한 밥과 국은 노인 건강에 매우 이로운 조합입니다. 죽이나 오트밀 같은 따뜻한 곡물 음식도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세계적인 장수 지역으로 알려진 일본 오키나와, 이탈리아 사르데냐, 그리스 이카리아 등의 사람들은 모두 아침에 따뜻한 음료와 음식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들은 아침에 허브차나 따뜻한 물을 마시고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음식을 천천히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건강한 노년을 위한 올바른 아침 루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해야 할 습관들에 대해 알아봤다면 이제는 적극적으로 실천해야 할 건강한 아침 습관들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노년기의 건강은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느냐에 크게 좌우됩니다. 아침 시간에 올바른 습관을 가지면 그날 하루뿐 아니라 장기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이상적인 아침 루틴은 어떻게 구성해야 할까요? 첫째, 일정한 시간에 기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는 서커디안 리듬이라는 생체 시계가 있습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면 이 생체 시계가 안정화되어 수면의 질이 향상되고 호르몬 분비가 정상화됩니다. 생체 리듬 연구 전문가 정 교수는 노년기에는 특히 규칙적인 수면 패턴이 중요하며 매일 같은 시간에 기상하는 것이 건강한 노후의 기본이라고 강조합니다. 둘째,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천천히 기상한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는 것이 좋습니다. 누워서 하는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의학 전문가들은 아침 스트레칭은 복잡하거나 힘든 동작이 아닌 부드럽고 천천히 하는 동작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특히 목, 어깨, 허리 부분을 중점적으로 스트레칭하면 하루 종일 발생할 수 있는 근골격계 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수분 보충은 아침 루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밤새 우리 몸은 약 450ml의 수분을 잃게 되며 이는 탈수 상태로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상 후 바로 미지근한 물 한 잔 약 250ml를 마시면 수분을 보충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영양학 연구에 따르면 아침 첫물은 체온과 비슷한 온도가 가장 좋으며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겁지 않은 35에서 40도 정도의 물이 흡수율도 높고 위장에도 자극이 적다고 합니다. 넷째, 균형 잡힌 아침 식사는 건강한 노후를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많은 노인들이 식욕 감소나 소화 문제로 아침 식사를 거르기 쉽지만 영양학적으로 볼 때 아침 식사는 매우 중요합니다. 노인 영양 전문가 최 교수는 노년기에는 단백질 필요량이 증가하지만 실제로는 섭취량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다며 아침 식사에 양질의 단백질을 포함시키는 것이 근감소증 예방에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다섯째, 아침 가벼운 활동은 신체 기능을 활성화하고 정신적 안정을 가져옵니다. 산책, 태극권, 요가 같은 저강도 운동은 노년기에 가장 적합한 아침 활동입니다. 운동의학 전문가 박 교수는 아침 15에서 30분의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혈압 조절, 혈당 안정화, 기분 개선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자연 속에서 하는 아침 산책은 비타민 D 합성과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건강한 노후를 위해 일상생활에서 반드시 실천해야 할 핵심 습관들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침 루틴에서 나아가 하루 전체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건강을 지키는 습관들입니다. 첫째, 생활 속 건강관리의 기본은 규칙적인 생활 패턴입니다. 노년기에는 은퇴 후 생활 리듬이 무너지기 쉽지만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식사하고 잠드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생체 리듬 연구 전문가 정 교수는 규칙적인 생활은 호르몬 분비와 신체 기능을 안정화시켜 만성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특히 충분한 수면 확보는 노년 건강의 핵심입니다. 노년기에는 수면의 질이 저하되기 쉽지만 그럼에도 7, 8시간의 적절한 수면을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수면 연구에 따르면 수면 중에 뇌의 독소가 제거되고 세포 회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양질의 수면은 치매 예방과 정신 건강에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노년기에는 신체적 변화, 사회적 역할 감소, 경제적 불안 등으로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의학 전문가들은 명상, 취미활동, 대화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조언합니다. 둘째, 식습관 관리는 건강한 노후의 핵심 기둥입니다. 노년기에는 영양소 흡수율이 떨어지고 미각이 둔화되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영양학 연구에 따르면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자연식품 위주의 식단이 좋으며 특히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 체중 1kg당 1 내지 1.2g의 단백질 섭취가 권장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생선, 계란, 두부, 저지방 유제품 등이 있습니다. 또한 뼈 건강을 위한 칼슘과 비타민 D 섭취도 필수적입니다. 골다공증은 노년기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질환인데 적절한 영양 섭취와 함께 햇빛을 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수분 섭취도 놓치기 쉬운 부분입니다. 노년기에는 갈증 감각이 둔화되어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 최소 1.5리터 약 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셋째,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심혈관 건강, 근력 강화, 인지 기능 향상 등 다양한 측면에서 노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의학 전문가 박 교수는 노년기에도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균형 운동, 유연성 운동을 골고루 실천하는 것이 좋으며 특히 일주일에 최소 150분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이 권장된다고 말합니다. 근력 운동은 노년기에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가벼운 아령이나 저항밴드를 이용한 운동 또는 자신의 체중을 이용한 스쿼트나 팔굽혀펴기 등을 일주일에 23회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균형 운동은 낙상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발로 서기, 태극권, 요가 등의 활동이 균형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 연구에 따르면 매일 5에서 10분씩 균형 운동을 하며 낙상 위험을 40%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사회적 활동 참여도 건강한 노후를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회적 고립은 우울증, 인지 기능 저하, 심지어 면역력 감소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회학 연구에 따르면 친구나 가족과의 정기적인 만남, 동호회 활동, 봉사활동 등을 통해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하는 것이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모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또한 뇌를 활발하게 사용하는 활동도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독서, 퍼즐, 새로운 기술 배우기, 악기 연주 등 지적 자극을 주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뇌도 근육과 같아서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자극과 도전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노후를 위한 아침 습관과 일상생활 속 핵심 습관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며 건강한 노후를 위한 핵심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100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활기차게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건강한 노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배운 바와 같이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특히 아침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하루 전체의 건강과 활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천천히 일어나고 따뜻한 물을 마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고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하는 것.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건강한 노후의 기반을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이러한 습관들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건강 연구에 따르면 어느 나이에 시작하든 생활 습관의 변화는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60대, 70대, 심지어 80대에 시작해도 생활 습관 개선의 효과는 분명히 나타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70세 이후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시작한 노인들도 3년 후에는 그렇지 않은 노인들에 비해 만성질환 발생률이 30% 낮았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장수 지역 사람들을 연구한 결과 이들의 공통점은 복잡한 건강법이나 특별한 식품이 아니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적절한 운동, 자연식품 위주의 식단, 긍정적인 마음가짐, 그리고 강한 사회적 유대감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모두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알람이 울리면 벌떡 일어나지 말고 3분간 천천히 몸을 깨워보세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찬 음료 대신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마셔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여러분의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건강한 노후는 단순히 질병이 없는 상태를 넘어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완전한 안녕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오늘 배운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며 자신의 건강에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습관으로 행복한 노후를 준비해 나가길 바랍니다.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은 특별한 곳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의 일상 속 작은 습관들 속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기 뇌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